플레이. <laughs> 자, nice. Nice. 아이, good. Nice. 아이, 좀 길었다. 아이, good, good, good. 아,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돼요. 미끄러우니까. 네, 오렌지 볼. 아이, 안 보여. 그대로 진행. 자, 다시 오렌지 턴. 아이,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슛. 아, 슈팅까지 연결 좋아요. 매너 good. 오이, 미끄럽다. 아, good, good. Nice. 다시 내고, good. 코너로 갈게요. 코너 good입니다. 자, 다시 역습. 아이고, 길다. 어이구. 어이. 오이. 와, nice 골이에요. Nice 골. 아이, good입니다. 아이, 세 분 good 플레이. Nice. 자, 플레이 할게요.
오이. 오이, 바로 동점골 만듭니다. Nice.
저 어시스트 맞죠? 어시스트. 저 미션 있어가지고.
Nice. <laughs> 0.9골입니다. 0.9골. 자, 플레이. 자, 볼 아웃 되면 킵 체인지 한번 할게요. 볼 아웃 되면. 어이, nice keep. 어이, good. 어이, 접는 거 좋고. Nice. 자, 코너 갈게요. 자, green 5번님. 그리고 오렌지는 2번이에요. 오렌지는 2번. 자, 코너로 가겠습니다. 코너. 자, 플레이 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자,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코너로. 오이. 까비. Nice. 한 번 더 코너. 자, 맞고 역습. 어이, nice keep. Nice keep. 자, green turn. 어이, 출발. 아이, 안 꺾였다. 어이, 잠시만요. 볼이긴 한데, 이건 볼이긴 해요. 소유권은 green으로 다시 갈게요. Green 키퍼까지 소유권 이어갈게요. 자, 이거는 노파울 선언하겠습니다. 자, 넘어지셔서 끊었어요. 자, 플레이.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휴. 저희 nice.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회. 자, 이러면 역으로 다시 코너, 코너, 코너. Nice. 어이, nice. 아, 까비, good 수비. 아이, good, good. 어이.
진행했어요. 여러분 진행했습니다. 아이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플레이. 어이구 미끄러워서. 어이 good 슛. Nice keep. 그린 그린 사이드 그린. 아이. <clears throat> 어이구. 자, 그린 역습이에요. 역습. 자, 역습입니다. 다 같이. 같이. Nice. 어이 good. 어이 nice 커버. Nice 커버. 자, 그린. 자, 터치 이뤄진 걸로 볼게요. 터치 이뤄진 걸로 간접인데 2번님 터치 이뤄진 걸로 보겠습니다. 터치 이뤄진 걸로 볼게요.
골대 맞고 들어오지 않았어요? 골대 맞고 들어온 거. 아니 옆 포스트 맞고 들어갔어.
간접은 누구나 한 번 맞으면 골입니다. 직접만 안 맞고 간접은 상대편이든 본인 팀이든 맞으면 골이에요. 맞으면 골. <clears throat> Nice. 어휴, 괜찮으세요, 사회? 자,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키퍼 한번 교대하고 가겠습니다. 자, 6번님, 그린 6번. 자, 3번님. 자, 오렌지 3번. 자, 플레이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 <coughs> 가비 코너로, 좌측 코너. Nice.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오렌지. 어비. Nice.
자, 다시 오렌지, 다시 오렌지. <clears throat> Nice. Nice. Good, 전환 good. 어이, good 슛입니다. 아이, nice 궤적. <clears throat> 자, 플레이할게요. Good. Nice, nice. 자, 사이드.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으아. 거기서 뺏기면, 어우, 이거. <laughs> 자, 뺏기면 책임. Good, good, 커버 good. 까비. 자, last ball 하겠습니다. 마지막 볼 할게요. 마지막 볼. 자, 그린은 오늘의 마지막 볼이에요. 그린은 볼만. Nice. 어이, 좋으신데. 쿼터 마무리할게요.